주야로 묵상. 오늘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이제 일 장이 끝나고 이 장으로 넘어왔는데요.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수일 후에 이렇게 시작합니다. 여러분 기억하시죠? 일 장 이제 마지막 부분에 예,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너무 많이 퍼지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오는 것 때문에 예수님은 피해 다니셔야 했죠. 숨어서 다니셔야만 했었어요. 예, 그러다가 이제 수일 후에 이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십니다. 그 가버나움에서 그 안식일의 회당에서 이제 복음을 또 전하시고 또 여러 기적들을 행하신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께로 나왔죠. 소문을 듣고 나온 거예요. 그런데 수일 후 이제 아마 좀 잠잠해지기를 기다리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시 이제 가버나움에 들어가십니다. 그런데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왔다라는 소식이 금방 사람들에게 퍼지고 또 그 소문이 들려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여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해서 그 예수님이 계신 집에 모입니다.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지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, 그러니까 집이 이미 가득 차 있고 집 밖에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상황인 거죠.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그 가운데서 이제 도를 말씀을 하십니다. 여기서 이 도는 이제 원어로 보면 로고스, 말씀이죠, 말씀. 뭐 도로 써 있으니까 길도자죠. 그러니까 어떤 길을 말씀하시다. 또 어떤 여기서 이제 길이라고 했을 때 무엇일까요? 그것은 결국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전하시고자 하는 바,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, 복음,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. 결국 예수님이 가장 중점에 두시는 것은요, 말씀하시는 거예요. 말씀하심으로 사람들에게 어떤 소식을 전해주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, 그리고 그들이 또한 이 말씀을 통하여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것에 대해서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것이죠. 생각해보면 여러분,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인 거예요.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. 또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다 행하셨어요. 그런데 예수님이 가장 비중을 두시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며 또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이유로서 제시하시는 것이 바로 전도죠. 네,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. 말씀하시는 거예요. 말로 하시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것이 예수님에게 가장 중요한 사역인 거죠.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를 가시든 이 말씀하시는 거에 힘썼고요. 결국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는 거예요. 예수님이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, 하나님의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어요. 이 세상 한 복판에, 악하다고 말하는 이 세상 한 복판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 거죠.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 거예요. 또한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, 예수님이 가져오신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합니까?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거죠. 누구든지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거죠. 예수님은 어디를 가시든 이 말씀을 전하셨고 또 이 말씀을 듣는 자들 가운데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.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되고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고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이 말씀을 전하실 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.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말씀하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는 거예요. 이것이 가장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우리는 당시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왔습니까? 그 예수님은 그 수많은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 나라를 또 이 복음을 전하시고 또 가르치시는 거죠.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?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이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과 그런 태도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귀로 그 음성으로 듣는 거는 아니지만 그와 아주 동일한 거죠. 즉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과 성경이 말하는 것은 동일한 것입니다. 성경은 사도들이 기록한 책이죠. 즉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들은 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 성경을 기록한 거예요. 그러니 결국 이 성경이 말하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. 더 나아가서는 이 성경이 말하는 바, 이 말씀이 전해질 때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이죠. 그러니 우리는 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한 말씀을 들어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야 하는 거예요. 성경이 말하는 바를 들어야 하는 거죠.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, 이 복음을 들을 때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. 우리가 처음 구원받았을 때를 생각해 보면 누군가가 우리에게 이 복음을 전해준 거예요. 말씀을 들을 때 구원을 받고요. 그럴 때 거듭나는 거죠. 그리고 그 증거로서 믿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은 계속 계속 자라가게 됩니다. 그리고 더욱 충만함을 누리며 이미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그 나라의 복과 안식을 누릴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, 이 땅 가운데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? 말씀을 듣는 일이라는 거예요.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도 분명히 말합니다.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. 그래서 여러분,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점이 바로 듣는 거예요. 우리 이 기독교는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들어야죠. 물론 여러분들이 누군가로부터 전해지는 말씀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성경을 직접 읽을 때, 그럴 때는 직접 성경이 말하는 바를 듣게 되는 거예요. 물론 처음에 이거 잘 안 되니까 이제 복음도 배우고 말씀도 배우는 거죠. 그러면 그렇게 훈련이 되고 말씀에 대한 충분한 지식을 가지고 이것을 스스로 볼 수 있을 정도가 된다면 이제 성경이 말하는 바에 대해서도 직접 들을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. 또 누군가 다른 사람의 말로서도 듣게 되는 거죠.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일에 그 무엇보다도 가장 힘써야 하는 것이고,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 우리는 그분으로부터 말씀을 듣게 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. 여기에 우리의 삶이 달려있는 거예요. 함께 기도합시다. 어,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을, 이 성경 말씀을 잘 듣게 해달라고, 오늘 하루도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붙잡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순종하며 살게 해달라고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기도합니다. 오늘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, 이 성경이 말하는 바, 이 말씀을 잘 듣고 또 말씀을 붙잡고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